갑자기 분위기 대만 라면. 진미 니우, 우육면, 우육면. 뭐 이 브랜드가 제일 유명하대요. 먹어봐야지. 다짜고짜 그냥 까고 시작하는 거야. 안에 우육, 그러니까 소고기 뭐 있대요. 그리고 이거는 분말 스프 같죠? 건더기 스프 같은데? 그리고 중국 쪽 라면을 먹으면 이런 기름이 꼭 들어있거든요. 워낙 기름을 좋아하는 나라라. 어, 기름 싫어하시면 이건 빼셔도 될 겁니다. 그리고 면. 용량은 좀 큰 편이네. 자, 부어봅시다. 소고기를 붓고. 어, 막 고기 덩어리가 꽤 큰데? 분말 스프. 뚝, 뚝. 오케이, 기름까지. 자, 이제 편의점이니까 이거를 갖다 드리면 물을 넣어주신대요. 자, 까보자. 두근. 오, 소고기. 양이 좀 많아 보인다. 일단 면은 뭐냐, 약간 칼국수처럼 생겼는데? 옛날 우리나라 칼국수 라면에 들어있는 그 면발과 좀 비슷하네요. 면 괜찮네. 음. 진짜 딱 칼국수 면이네. 우육면, 오, 득템, 득템. 오, 득템. 고기 득템. 라면 나쁘지 않네. 하나도 안 맵다. 우육면인데 간이 세지가 않네. 밖에서 먹는 거는 좀 센 거 많거든. 부담 없이 괜찮은데? 고기와 함께. 음. 아, 아, 고기랑 같이 먹으니까 진짜 맛있네.
음. 아, 우리나라 라면과 다, 좀 다른 게 고기가 통이라 씹히는 감이 맛있고 좋구만. 쑥 먹을까? 기름 넣었어? 넣는 게 맞는 것 같아. 우육면 기름 없으면 이상할 것 같아. 약간 떠주는 게 일단 고기는 크게 들어가야 되는 것 같아. <laughs>
한국도 이런 컵라면 있었으면 좋겠어.
음, 그러니까 고기 좀 크게 씹히는 맛 있게. 컵라면이 맛있네. 우육면 땡길 때 하나씩 먹어도 될 것 같아. 집에 갖다 놓고 나가기 좀 힘들고 하면은 어지간한 데보다 맛있는데. <laughs> 어, 잘 먹었어. 이거는 꼭 드셔봐야 돼.